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포켓몬고 유튜버 라미 오리진입니다. 고인물이 추천하는 초보자 추천 포켓몬 top5 바로 들어가 볼게요. 우선 선정기준 먼저 보고 가실까요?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실 거니까 XL 사탕이 필요한 50레벨 기준이 아니라 40레벨 기준이고요. 적당히 높은 CP를 진화시켜서 쓰기 좋은 포켓몬을 추천드립니다. 또 얻기 어려우면 안되겠죠? 이벤트가 아닐 때에도 충분히 얻기 쉬운 포켓몬들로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타입에 대해 커버가 되는 포켓몬들로 구성했으니까 한번 맞춰보세요. 아, 물론 고배틀리그가 아닌 로켓단과 레이드 기준입니다. top5는 바로 로즈레이드입니다. 로즈레이드는 풀 독타입으로 풀타입 딜링이 훌륭한 노멀 기술 잎날 가르기를 가지고 있어 땅, 물, 바위 타입의 로켓단의 체력을 순삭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즈레이드는 두 번 진화하는 포켓몬인데 악의 포켓몬인 꼬몽울은 알에서만 나와서 자주 보긴 힘드실 거예요. 대신 이벤트가 없을 때 필드에서 로젤리아가 자주 등장하니까 고레벨의 로젤리아를 진화시키거나 반짝으로 만들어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반짝이 뭔지 궁금하시다면 위에 카드를 클릭해주세요. 로젤리아의 진화에는 사탕 100개랑 신호의 돌이 사용되는데 신호의 돌은 스탑을 돌리시다 보면 얻으실 수 있습니다. 개체가 안 좋더라도 적당히만 강화시켜주면 풀타입 딜러로서 로켓단을 클리어할 때 큰 도움이 될 테니 하나쯤 장만해두시죠. top4는 바로 팬텀입니다. 팬텀은 고스트 독 타입으로 에스퍼나 격투 타입을 상대하기 용이한데요. 고스트 타입 사기 기술인 섀도크루와 섀도볼을 채용하시면 됩니다. 팬텀도 역시 2단 진화체인데요. 진화체가 등장했던 로젤리아와 다르게 보통 제일 아랫단계인 고스트 상태로 자주 등장합니다. 근데 왜 top4냐고요? 그 이유는 바로 교환 시 고스트에서 팬텀으로 진화시키는 사탕 개수가 0개가 되기 때문입니다. 사탕 25개로 팬텀을 만들 수 있다니 너무 꿀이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교환한 고스트를 진화시키는 게 유리하니까 주변 친구들한테 고스트를 모아달라고 부탁해보세요. 혹시 포켓몬고에도 메가진화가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메가진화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영상 만들어 볼 테니 기대해주세요. 아무튼 팬텀 역시 메가진화가 가능하니까 메가 팬텀까지 활용해서 레이드 딜량 보너스까지 받을 수 있겠네요. top3는 맘모꾸리입니다. 맘모꾸리는 얼음, 땅 타입으로 다양한 드래곤 타입 레이드 보스들을 상대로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드래곤 말고도 비행, 풀, 땅 타입 상대로도 좋습니다. 스킬은 눈 타입 사기 스킬인 눈싸라기와 눈사태 사용하시면 됩니다. 맘모꾸리도 역시 2단 진화체고 로즈레이드처럼 신호의 돌을 이용해서 최종 진화를 합니다. 보통 야생에서 꾸꾸리 상태로 만날 확률이 높고요. 초보자 때도 사용하지만 어느정도 레벨이 올라도 사용하기 좋은 포켓몬이니까 꼭 파인 열매를 주고 잡아봅시다. 눈타입 딜러로서 꽤나 좋은 성능을 나타내니까 고레벨 꾸꾸리 혹은 반짝 꾸꾸리를 강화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대망의 top2는 바로 거대코뿌리입니다. 거대코뿌리는 땅, 바위 타입으로 두 타입 딜러로서 모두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지니는데요. 우선 바위 타입 딜러로서 사용하실 경우 불, 벌레, 얼음, 비행 타입 상대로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요. 스킬은 떨어뜨리기와 스톤 엣지를 사용해주시면 되고, 혹시 커뮤니티 기술인 암석포를 얻을 수 있다면 암석포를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만약 거대 코뿌리를 바위 타입이 아니라 땅 타입 딜러로 사용하신다면 진흙 뿌리기와 지진을 채용해주시면 되고, 이때 전기, 바위, 불, 강철, 독 타입 상대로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어쩌다 보니 오늘 소개하는 포켓몬들이 다 2단 진화체네요. 역시나 신호의 돌을 이용해서 최종 진화가 가능하고 필드에서 보통 뿔카노 상태로 만나실 겁니다. 저는 운이 좋게도 복귀 후 두 번째 커뮤니티 데이가 뿔카노여서 대량으로 거대 뿔뿌리 부대를 양산했었는데요. 최근에 시작하신 분들이나 복귀하신 분들이라면 뿔카노 열심히 잡으시면서 주변 친구들한테 뿔카노, 코뿌리 나오면 일단 버리지 말고 킵해달라고 하시면 좋습니다. 바위, 땅타입 하이브리드 딜러로 사용 가능하니까 적당한 고레벨 개체 진화시켜서 사용해보세요. 대망의 top 1은 모두들 예상하시는 그 픽, 바로 괴력몬입니다. 괴력몬은 격투 단일 타입으로 악, 노멀, 바위, 강철, 얼음 타입을 상대하기 매우 좋고, 심지어 스킬 구성도 격투 타입 사기 스킬, 카운터와 크로스톱을 모두 가지고 있어 로켓단, 레이드, 체육관 공격뿐만 아니라 고배틀리그에서도 쓰이는 포켓몬고 필수 포켓몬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스킬은 빠른 차징을 원하시면 크로스톱, 데미지를 더 주고 싶다 하시면 폭발펀치를 채용하시면 됩니다. 괴력몬도 역시 알통몬 상태로 주로 만나실 거고요. 팬텀처럼 교환 시 근육몬에서 괴력몬으로 진화할 때 사탕이 공짜니까 무조건 교환 후 진화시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만큼 친구들끼리 서로 알통몬을 모아서 교환하는 게 필수적이니까 친구와 같이 열심히 모아보도록 합시다. 물론 고배틀리그에 쓰이는 개체값을 얻었거나 교환전인데 너무 고개체다 싶으면 그냥 사탕 100개 쓰고 진화시키셔도 됩니다. 아무튼 필수 포켓몬이니까 고레벨 알통몬을 교환받고 진화시켜서 바로 사용해보시죠. 여러분의 로켓단 퇴치가 몹시 수월해지실 겁니다. 바로 끝내기 아쉬워서 번외 한번 들고 왔는데요. 그 주인공들은 바로 EVG입니다. 최근에 EV의 모든 진화 방법에 대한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EV를 그냥 진화시키면 차미드, 주피썬더, 부스터를 랜덤으로 만나실 텐데 저레벨 단계에선 얘들이 생각보다 유용합니다. 야생에서 고레벨의 EV를 만나는데 개체값이 별로다 싶으면 그냥 여러분의 운을 믿고 랜덤 진화해보세요. 물, 전기, 불타입의 딜러가 없다면 꽤나 좋은 활약을 해줄 겁니다. 다만 고개체거나 배틀 개체인 EV를 잡으셨다면 얘들로 진화하지 마시고 앞서 언급한 영상 보시고 님피아나 블래키로 진화시키시면 됩니다.
아무튼 추천 스킬은 아래 적어뒀으니 참고해주세요. 오늘의 영상 한 페이지로 요약해드릴게요. top5긴 하지만 로즈레이드는 아직도 제가 실제 사용하는 픽이고요. 팬텀, 맘모꾸리, 거대코뿌리, 괴력몬 다 나중에도 사용하실 수 있는 애들이니까 고레벨 얻으시면 바로 진화시켜서 사용해보세요. 물론 EVG도 생각보다 저렙 단계에서 쏠쏠하니까 한번 사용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새로 생긴 멤버십에 가입하신다면 여러 혜택이 있으니 한번 가입해보시는 거 어떠세요? 처음으로 가입해주신 여매미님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포켓몬고 유튜버 라미오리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